어, 삼빠 삼빠 삼빠. 좋았어 좋았어 삼빠. 승리. 와,
이거 그거다. 진지 진지 진지.
승리.
전투 진지.
와,
어, 어 들어가는 길이네.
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.
이거 이거 일제 일본 여기 나무네.
아이고, 여기까지 와서 진지를 찾다니 진지하다 진짜.
벙커 벙커 벙커입니다.
무엇인 줄 아는가. 오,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아련히 잘라버리고. 이야 목사님, 와 진짜 크다. 오직 주
저 온다 온다 온다.
따라가라.
저 올라옵니다. 오른쪽에 저 올라옵니다.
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.
저기 올라옵니다.
주님만 내 안에
시내 보여요, 시내?
시내? 시내 잘 보이네.
경치 좋습니까? 아, 다 왔다. 우와. 아, 죽을 것 같다.
바로 승리 안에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gongroro 많이 애용, 구독, 뭐?
어.
<laughs> 뭐?
조태꾸알 조태꾸알.
아, 초대괄.
어, 목사님까지 성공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쉰여덟 정도 되셨습니다.
네?
목사님 연세가 쉰여덟 정도 되셨습니다. 성공.
감사합니다.
어승생악.
요게 그 일본 진.